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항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지역은 South Korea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Next 눌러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세요. 이메일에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orea 선택을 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겠고요. 그러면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 주신 다음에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둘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까지 입력해서 로그인 해주시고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을 맞춰주신 다음에 Enable passkey 과정은 skip해주시고 Verify Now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 확인해주시고 저는 신분증으로 해볼 텐데 Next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겠고요. Next 눌러서 신분증의 뒷면 사진도 찍어주시면 되겠고, 이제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Next 눌러서 국적을 선택을 해주시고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적어주시고요. 나머지는 first name의 이름, last name의 성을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주소 입력은 street 주소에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ity와 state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을 해주시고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까지 입력해주시고 아래 Submit 버튼 눌러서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 사람 아이콘을 클릭해서 Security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Security Center를 클릭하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에 동그라미를 눌러서 활성화시켜주신 다음에 Send code 클릭하시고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는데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셔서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OTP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해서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입금을 해주셔야 하는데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OKX 홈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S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코인 검색창에 USDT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네트워크가 트론과 이더리움이 있는데 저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완료하셨다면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코인 거래소를 사용하실 분들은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매수창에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OKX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OKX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요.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가끔 네트워크 지연으로 인해 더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OKX로 돌아가서 입금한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일단 테더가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Asset 눌러주시고 My Asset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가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트레이드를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 이 박스 하단 쪽에 위치해 있는 Available 우측에 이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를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곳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해지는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하나하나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포지션을 잡기 전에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이 그래프 모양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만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좌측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희가 10배를 설정하고 거래를 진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10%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100% 수익을 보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숏 포지션은 100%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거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있는 이 원으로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좌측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태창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 가격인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고자 손절가부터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변동폭으로 설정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액션 밑에 두 가지의 박스가 있는데요. 좌측에 있는 부분에는 원하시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고 우측에는 수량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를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마켓플레이스 눌러주신 다음에 Future Copy Trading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Ongoing Order 눌러서 현재 진행 중인 trading이나 history 눌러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카피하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Advanced 우측에 화살표 모양 눌러서 이 네모 박스에 얼마만큼 손실을 감수하실 수 있는지 원하는 손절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체크박스 체크해서 카피 눌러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게 됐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trading을 처음 시작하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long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trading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선 트레이드 101은 싱가포르에 위치한 글로벌 플랫폼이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그냥 가입만 해도 기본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 경험을 좀 더 쌓으면 T포인트를 통해서 프리미엄 강좌도 무료로 수강이 가능합니다. 돈을 넣고 바로 실전 매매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기초를 다진 후에 실전 매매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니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trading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세요. 확실히 다릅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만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